안녕하세요. 핏분의 정영훈 트레이너입니다. 네, 오늘은 보시는 벤치로 복근 운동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복근 운동은 첫 번째가 먼저 흉곽이 뜨지 않는 선에서 시행해 주셔야 되고, 흉곽이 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호흡이 다 배출된 후에 수축을 해주셔야 흉곽이 뜨지 않고 깊은 복근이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해볼 운동은 시티드 행잉이라고도 말을 할 수도 있고 시티드 레그 레이즈라고 말할 수 있는데, 앉은 상태에서 레그 레이즈를 해주는 방식인데 조금 더 일반 레그 레이즈보다는 조금 더 쉽고 조금 더 자극은 조금 더 잘 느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첫 번째로는 그냥 살짝 이렇게 걸터 앉아 주시면 되고, 앉으셔서 상체를 뒤로 살짝 기울여 주시고 이제 다리를 들어주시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레그 레이즈 하듯이 다리를 똑같이 들어주면 돼요. 그리고 상체는 똑같이 같이 함께 수축해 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조금 적응이 되신다면 이제 손을 떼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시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겟팅 부위는 복근 전체, 상, 중, 하부 다 들어갈 거고, 호흡만 잘 하신다면 외복사근 개입도 좋을 뿐더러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조금 수행하기 편하기 때문에 보통 한 25개 정도, 한 4세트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카카오TV, 네이버TV, 빙글, 유튜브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